강남 3구 학업 중단 급증, 수능 올인 전략의 실태와 과제. 서울의 교육 중심지 강남 3구에서 한 해에 고등학생 100명 중 두세 명이 학교를 중도에 떠납니다. 그들이 선택한 수능 올인 전략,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강남 3구의 자퇴율 추이는? 강남구 2021년 1.4%에서 2024년에는 무려 2.7%로 올랐으며, 서초구 역시 2021년 1.3%에서 2024년 2.7%로 급증하였고, 송파구도 2021년 1.0%에서 2024년 2.1%로 상승하였습니다. 이는 내신 부담 해소를 위한 전략 변화로 보여지는데요. 높은 내신 경쟁 부담 탓에 학교를 떠나 검정고시 후 수능만으로 대학을 준비하는 경향이 보입니다. 검정고시 출신 스카이 합격자 수 증가도 그 원인 중 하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해엔 스카이 신입생 중 검정고시 출신은 전년 대비 37% 늘며 259명에 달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집중해야 할 문제는 상위권 전략뿐 아니라 정규 교육 포기의 구조적 문제입니다. 내신 부담이 쌓여 선택된 자퇴 이면에는 학교 폭력, 가정환경 등 다양한 교육적 사각지대도 존재합니다. 교육 시스템의 본질적 불균형이라는 점에서 고등학교는 의무 교육이 아니며 출석 기준만으로 졸업이 가능하다는 한국의 현실도 함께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 실전 대응 전략으로는 내신 안정 기반 위에 수능 중심 전략 설계를 병행하도록 유도해야 하며, 고등학교 유지가 어려운 학생을 위한 전환교육, 학습 지원 프로그램, 상담 강화 등의 제도적 기반 마련이 필요합니다. 강남 3구의 자퇴율 급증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우리 교육의 방향성에 대한 경종입니다. 학교를 떠나 수능에만 올인하게 되는 사회. 과연 우리가 바라는 교육인가요?